아, 이런 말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김해시도시개발공사 신입사원으로 입사하게 된
문윤광,
박조은,
전치영,
송명근,
최영미라고 합니다.
하수민이라고 합니다.
고승석이라고 합니다.
홍지훈이라고 합니다.
김민재라고 합니다.
이민규라고 합니다.
윤상우입니다.
공상현입니다.
시민들에게 이런 여러 가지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 회사에 입사해서 같이 김해 시민에게 좋은 혜택을 드리고 싶어서
저도 김해 시민으로서 시민들을 위해서 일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 회사가 얼마나 김해 시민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알게 되어서
무엇보다 이제 시민들의 복리를 위해서 일한다는 점이 매력적으로 느껴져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제 주위의 사람들을 생각한 마음가짐 때문에 이겨냈던 것 같습니다.
같이 일하시는 이제 선생님들이나 이제 동료분들이 그래도 할 수 있다라고 되게 많이 응원해 주셨고,
와이프가 도와준 부분도 있고 어쨌든 가장이라는 책임감이 조금 있다 보니까
집안에 또 가장이다 보니까
어떻게 가족을 먹여 살려야 될까 해서 최대한 열심히 살고
가족들한테 믿음으로 보답을 해줘야겠다 싶어서 조금 더 열심히 했습니다.
적극적으로 업무 임하는
자기 일을 굉장히 잘한다라는 소리를 듣는
실무 경험을 쌓으면서 전공적으로 더 발전할 수 있는
시민복리 증진에 좀 기여하는
새로운 신입이 오더라도 제가 잘 가르칠 수 있는
우리 도시개발공사의 브랜드 가치를 좀 상승시키는 그런 직원이 되고 싶습니다.
설렜고요. 좀 긴장됐습니다.
목표에 대한 그 성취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로 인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조금 떨리기도 하고 기대되기도 하고
조금 걱정 반, 설렘 반.
새로운 있는 인연을 만난다는 그런 기쁜 마음으로 출근했었습니다.
이런 큰 <laughs> 회사에 취업하게 돼서 너무 행복했었고, 제가 몰랐던 부분도 이렇게 2주 동안 교육을 듣게 해주는 그런 부분이 너무 감사하고 설렜던 것 같습니다.
더 큰 목표를 가지고 또 이제 내 능력을 더 키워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길 바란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힘든 일 있더라도 잘 극복하고 직장생활 잘 했으면 좋겠다.
힘내보자.
화이팅! 화이팅!
무슨 일을 하든 최선을 다해서 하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힘들면 솔직하게 힘들다고 말하고 같은 팀원들이랑 으쌰으쌰해서 힘든 시간들은 잘 버텨내서 잘 지냈으면 좋겠구나.
안녕하세요. 김해시도시개발공사에 신규 직원으로 입사한 구태경 아내 차현정, 구민준입니다.
윤성현 엄마 양광아입니다.
김지혜 엄마 김기순입니다.
김성민 씨의 와이프 박다애라고 합니다.
서미의 엄마 임정숙입니다.
김경주 남편 서남경이라고 합니다.
김진영 엄마 오미숙입니다.
김영서 와이프 손정미라고 합니다.
이한빈 아내 이화진,
이상훈, 이도시,
권재범 아빠 됩니다.
긍정적이고 만사가 좀 태평한 그런,
순하면서 좀 소심한 편이죠.
저희 지혜는 어릴 때 운동을 너무 좋아했어요.
자기가 생각하는 거 이런 거 뭐 열심히 하려고 하는 노력하는 그런 아이였습니다.
자기 하고 싶은 거 열심히 하는 사람입니다.
아들내미는 저한테 역시도 행복감을 많이 준 아들이었습니다.
긍정적이고 희망을 주고 그런 아빠인 것 같아요.
가정에서도 정말 열심히 하고 저희 친정 엄마 아빠한테도 정말 최선을 다하고 아기한테도 최선을 다하는 그런 100점짜리 남편.
자랑스럽고 뿌듯하게 생각했습니다.
열심히 하는 모습 보면서 저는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로가 심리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많이 힘든 시기라서 많이 힘들겠다. <laughs>
열심히 노력하는 걸 보면서 저도 좀 안타까웠는데 취업을 입사를 하게 되어서 아빠 된 입장으로서 아주 감사하죠. 예.
이번에 입사하고 나서 저는 너무 대견스러웠어요.
우선 너무 기뻤고 남편이 아기를 보면서 정말 많이 힘들었을 텐데 그것을 다 견뎌내고 합격을 해서 정말 많이 기뻤던 것 같습니다.
대견스럽다, 고생했다, 이제 이런 마음이 들었죠.
최우선이 여기였다라고 생각하고 뭐 준비를 열심히 해서 합격했다는 소식 듣고 정말 기뻤습니다.
드디어 해냈구나. 딸 장하다.
너무 자랑스럽고 뿌듯합니다.
어이가 없었거든요. 우리 아들 이야기 안 하고 서류 갖다 줄 때 상대 차를 태워달라고 갔는데 서류 낸다고 해서 나는 이렇게 내려간 줄 알았거든요. 그리고 합격되고 최종 서류 갖다 주는 거라고 이야기하대. 그러니까 어이가 없는 반면에 너무 기뻤습니다. 이제 고생 끝났다고 생각했으니까.
정장을 차려입고 기쁜 마음으로 나가는 걸 보고 부모된 입장으로 상당히 기뻤습니다.
흐뭇하고 <laughs> 좀 이렇게 자기가 원하던 일을 이제 이뤘으니까 좀 뿌듯하고 <laughs> 약간 동갑인데 좀 약간 대견하다는 그런.
우리 아들이 저만큼 커갖고 이제 사회생활을 한다고 생각하니까 아주 뿌듯했습니다.
그 힘든 과정 속에서 남편이 취업했고 해서 많이 대견했다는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아, 이제 진짜 다 컸고 너무 괜찮다. 정말 좋은 직장 끝까지 잘 다녔으면 좋겠다. 좀 흐뭇하고 흐뭇한 마음이 더 컸죠.
조금 더 다른 사람보다 빛나는 사람으로 <laughs> 성장하지 않을까.
계속해서 발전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장소에서든지 어떠한 일에서든지 김진영을 찾을 수 있는,
거기 찾아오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선 두루두루 많은 사람들과 친해지고 자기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쟤는 진짜 도시개발공사에서 필요한 인재구나. 김해시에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아이였으면 좋겠어요.
사회에서 꼭 필요한 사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끝까지 완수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때까지 힘든 거를 너무 많이 해서요. 그래서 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남편 정말 저보다도 사회생활 잘하고 직장에서도 열심히 하고 해서 지금처럼만 열심히 하면 모든 상황에서 잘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엄마 걱정 너무 하지 말고 <laughs> 앞으로 본인만 생각하면서 사회생활, 직장생활 모든 인간관계에서 좀 원만하게 잘 해결해 나갔으면.
힘들 때는 항상 뒤에 가족이 있다는 것, 그것만 생각해 줬으면 좋겠어요.
사회생활이라는 거는 정글입니다. 우리 아들 정글이다 생각하고 사람이 타잔이 되어가지고 모든 동물을 뭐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빠야 진짜 축하해. 그동안 마음고생도 많이 했고 이런저런 생각이 많았을 텐데 그거에 대한 보답을 받은 거라 생각하고 앞으로 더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어.
일단 입사 축하하고 앞으로 잘할 거니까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남편 믿고.
지혜야, 취업을 축하해. 그리고 너가 원하던 자리에 너가 가기 때문에 더 엄마는 기쁘고, 그리고 앞으로 무한한 계획과 추진하고 싶은 일 너 마음껏 펼치면서 지냈으면 좋겠고, 그리고 사랑한다.
경아, 김해도시개발공사에 취업해서 축하하고 우리 민준이 앞으로 열심히 잘 키우자.
딸 시험 공부한다고 너무 힘들었는데 합격 소식 듣고 엄마 너무 기분 좋았어. 그리고 너가 합격해서 또 너가 그 개발공사에 가서 또 거기에 필요한 사람이 되고 또 지금처럼만 하자. 너무 욕심도 내지 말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긍정적인 생각으로.
항상 뒤에서 응원하고 있는 거를 기억했으면 좋겠다고.
우리 오빠도 화이팅이에요. 화이팅!
반, 사랑해.
딸, 사랑해. 화이팅.
윤경주 사랑합니다.
윤성현 사랑한다. 꽃길만 걷길 바랄게.
부태경 사랑해.
오빠야 사랑해.
김지혜 사랑해.
아들아, 사랑한다. 화이팅!
아들 김진영 사랑해.
이한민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사랑해요.
루이도. 루이도.
사랑해요.